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사마열혈tv 2021년 사회보험법 조문 암기 계속하고 있고요. 첫 번째로 사회보장기본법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해서 들으려고 하는 거지만 여러분도 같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4장 사회보장정책의 기본방향 제22조 평생사회안전망의 구축과 운영 제1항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모든 국민이 생애 동안 삶의 질을 유지, 증진할 수 있도록 평생 사회안전망을 구축하여야 한다. 제2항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평생사회안전망을 구축 운영함에 있어 사회적 취약계층을 위한 공공부조를 마련하여 최저생활을 보장하여야 한다. 제22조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평생사회안전망의 구축과 운영 제1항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모든 국민이 평생 동안 삶의 질을 유지, 증진할 수 있도록 평생사회안전망을 구축하여야 한다. 제2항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평생사회안전망을 구축 운영함에 있어 사회적 취약계층을 위한 공공부조를 마련하여 최저생활을 보장하여야 한다. 제23조 사회서비스 보장 제1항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모든 국민의 인간다운 생활과 자립, 사회참여, 자아실현 등을 지원하여 삶의 질이 향상될 수 있도록 사회서비스에 관한 시책을 마련하여야 한다. 제2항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사회서비스 보장과 제24조에 따른 소득보장이 효과적이고 균형적으로 연계되도록 하여야 한다. 23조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사회서비스 보장 제1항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모든 국민의 인간다운 생활과 자립, 사회참여, 자아실현 등을 지원하여 삶의 질이 향상될 수 있도록 사회서비스에 관한 시책을 마련하여야 한다. 제2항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사회서비스 보장과 제24조에 따른 사회보장이 효과적이고 균형적으로 연계되도록 하여야 한다. 제24조 보겠습니다. 제24조 소득보장 제1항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다양한 사회적 위험하에서도 모든 국민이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소득을 보장하는 제도를 마련하여야 한다. 제2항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공공부문과 민간부문의 소득보장제도가 효과적으로 연계되도록 하여야 한다. 제24조 소득보장 제1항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다양한 사회적 위험하에서도 모든 국민들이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소득을 보장하는 제도를 마련하여야 한다. 제2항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공공부문과 민간부문의 소득보장제도가 효과적으로 연계되도록 하여야 한다. 제4장 사회보장정책의 기본방향은 조문이 3개밖에 없지만 그래도 나름 중요한 조문이고 그 뒤에 보시면 계속 이어지죠. 사회보장기본법은 총 장이 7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2개를 좀 자세히 봤고 틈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문은 복습하시고 여러 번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